대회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먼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이제 국내 선수 선발전을 치르겠습니다. 오늘 여덟 명의 선수 중에 사 위를 차지한 네 명의 선수가 바로 내일 치러지는 국제선수 초청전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멤버도 정말 화려하긴 하지만 또 내일 준비되어 있는 국제 선수들 중에 어 다른 이제 해외 쪽에 있는 인플루언서 그리고 저희가 뭐 국제대회, 세계대회에서 중계를 했었던 선수들도
오늘 오늘 진출해야지 상금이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 선수들을 격파하면서 또 일 등을 하기 위해서 오늘 여덟 명의 선수가 경합을 치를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다채로운 라인업을 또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일 위 상금이 사백만 원, 이 위 이백만 원, 삼, 사 위에게는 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경기 방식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등 포인트가 팔 점입니다. 이후로 순위별로 최종적으로 포인트를 가져갈 수가 있는데 팔 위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포인트예요.
네 경기 진행이구나. 오늘 처음 알았어.
자, 이게 좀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아, 네 경기 야무지게 해보죠.
이게 또 마이너스 포인트가 되게 크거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깐! 대회에 참가한 인원은 고라파동 다른 대생님, 정동글님, 정영왕님, 쪼에피롱님, 타요님, 인생님, 포셔님 이렇게 총 여덟 분이 대회에 참가하셨습니다.
무난한 공보. 아니, 캠을 어디다가 둬야 될지 몰라겠어가지고 그래. 안녕하세요, 고라파동입니다. 대회 첫 번째 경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아크샨은 살리는 게 나을 듯? 어렵다. 문도 나가. 나가. 파테가. 가야지.
오, 심상치 않은데?
나를 거부하지마. 내가 원래 하던 대로 해. 여기요? 여기 티어가 어디냐니 동글이 형 세계대회 나왔었고, 어, 거의 선수급이지, 선수급. 뭐 요 정도 할 수 있잖아. 요 정도가 베이스지. 야무지게 삼 연패 오 연패 박는 안 박으면은 안 돼요, 안 돼요. 소라카 두 개, 진이성. 하지만 너에게는 돈이 없지. 바테칼리스타 간다. 조심해라. 아, 근데 구인수를 못 먹는 경우의 수가 있으려나? 그거는 좀 상상을 못했는데. 아찔할지도? 이럴 줄은 또 몰랐네. 후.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곡궁 한 개도 없는 거 억까잖아. 이런짜리 곡궁이라도 좀 주세요 진짜. 왜 내가 오픈포트 하면은 곡궁이 안 뜨는 건데. 어차피 할 행동은 정해져 있어요. 괜찮아요? 곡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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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소 쟁여두고. 됐어 됐어.
아, 다테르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칼리스타를 쓰다가 칼리템은 경소는 야스오 주고 구인수는 아펠 주면서 전환을 해줄 거예요. 칼리는 그냥 거기서 가는 단계야, 단계. 어? 빌드업의 단계가 있다고. 막 오오오 한다고 막 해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서순과 어? 그런 걸 지켜줘야 돼. 뭐야? 나야 나야 나야. 꼬마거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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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Nope.
꼬마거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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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Nope. Nope.
알잖아.
Huh?
뭘 먹을지 알고 있잖아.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아, 쓰리, 투, 원, 샷! 오케이. 어.
자, 이번엔 실버 증강입니다. 야, 판도라의 아이템.
와.
아이템을 지금 많이 좀 조합 아이템을 많이 가지고 있긴 한데요.
오, 덩굴정령.
설마 대격변을
오!
어?
아, 네, 이게 지금 대 예, 왜냐면 대격변을 뭔가 원하는 것 같았었는데
영상각을 위해서라면?
지금
네. 오, 바꾸고 있어요. 바꾸고 있어요.
어어어 뭔가 사코 지금 야쏘 올렸죠?
네.
네.
네, 야스오 있었습니다. 야스오 가지고 있긴 있었어요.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대격변!
가나요? 자, 뭔데요?
아!
아트록스!
아, 아.
Oh my god. 아, 학살자 켜졌는데? 아, 아트록스? 아, 근데 오코가 다테 쪽이 안 좋긴 해. 음. 근데 일단은 아펠을 뽑아가지고 연승을 좀 가져갈 수 있겠는데? 자벨로 자벨로 뭘 만들지가 문제네. 이 정도면 좋아. 잘 뽑았어. Good good. 원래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야. 일단 다테여도 지금 당장에 센 거는 세. 대격변 가야죠. 대격변 안 먹으면은 그냥 유튜버 딱지 떼야지. 여기 안 나왔지. 대격변 안 먹을 거였으면. 초밥에서 아펠 하나 훔쳐올까? 그냥 아펠 가져오는 것도 맛있겠는데? 격이 다른 느낌. Yo yo 격이 다른 느낌. 하하호호호. 아펠 페어 좋아. 아펠 아펠 페어 커. 이거 커. 아, 아펠 페어 진짜 커. 아펠 이성 여기서 찍고 가도 돼.
아, 나 살짝 흥분해버렸어, 다리. 내가 지금 엄청 센 상태인데. 아펠 초반 그냥 가지고 있네, 아수. 오케이. 쉽게 안 져요. 아펠이에요. 다태에도 격이 있다는 거를 좀 보여줄까? 이게 바로 케이알 다태라는 걸?
만들겠어. 영혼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수.
어떻게 reroll 못 멈추겠어.
안녕하세요.
아, reroll 멈추지 못하는 병에 걸려버렸어. 세나는 의미가 없다. 다태를 받을 수가 없는데.
너무 재밌어.
일단 그웨인이 지금에 약간 큰일 해줘야 되는데. 어? 인게임 이슈! 인게임 이슈! 고라파동 타릭 안 넣음! 인게임 이슈! 인게임 이슈! 피피피피! 아하. 사소해. 오케이, 도와드릴게요. 진짜 기가 막히게 나왔다 이거. 와, 이거 야, 우승할 수 있겠는데? 야, 스쿼드 말한데 전승 진짜 가능할 거 있는데? 이거 타곤 안 받고 있어. 왜냐면은 체력이 아래 아래 아펠이랑 똑같아요. 안 받는 거야, 안 받는 거야. 그냥 왼쪽에만 오류로 뜬 거야, 타곤이. 그냥 표기 오류 정도, 뭐 그 정도 오류는 있어도 괜찮아요. 곡궁 하나 더 쓰고. 보성력권 미친놈이죠. 이대로 일단 유지해도 될 것 같아. 이대로, 이대로 가자. 아니, 회복해고 쓸까 했는데 내가 캐리가 많아. 다테라서 캐리가 다 진짜 많단 말이야. 이럴 때는 웬만하면은 보성력꽃으로 캐리 라인 늘리는 게 더 이득이라. 대격변은 사기쳤다? 그 상황에서 대격변을 먹은 사람 누구? It's me. 자르반 기깔나고. 다음 턴에 레벨업 칠 것 같은데. 여기 일단 내가 아펠이 라위가 들어가가지고 템이 맛깔나게 드러나서 들어가서 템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아리 궁극기 따위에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 내가 아펠 이성만 진짜 무난하게 붙어주면 돼. 그거 그거 그게 유일하게 내 지금 소원이야. 한방 한방 묵직하게 바뀌죠? 아니, 저게 간지러워요. 저렇게 때리는 게 크게 의미를 받기가 어려워. 아, 연어를 먹을까? 이게 정손이나 지금 어차피 보석연꽃이 있어서 피바라기를 갈 필요가 없긴 해. 그치? 한번 땡겨버리고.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홀리 몰리. 알이 났어요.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야.
맛이 없네. 맛이 살짝 없네. 아, 아펠 이성을 칠 레벨 먼저 찍었어. 나 팔 레벨 풀리를 굴렸네. 라이어 그러면 섭섭해. 라이언 형님 그러시면 나 너무 섭섭해요. 이렇게 보여준 거 같은데? 차이 생각보다 큰데? 나 이거 그냥 아펠 이성 찾기 게임인데? 좋았어요. 음... 와, 삼성 카르마를 벌써 찍었다고? 근데 내가 이겨. 근데 내가 이겨 이거. 못 막아요. 고라파동 아펠을 미안한데 짱구도 못 말려요. 짱구도 원래 못 말리나? <clears throat> 오케이. 일단은 순방까지는 백 퍼센트 확정했죠 이거는? 어, 좋아요. 일단 십 연승. 야무지게 오 연패, 야무지게 오 연승, 파멸의 십 연승. 딱 유튜브 각 단계가 있잖아. 지금 사이온으로 바꿔준 거 살짝 후회하고 있는 거 알아? 괜히 바꿔준 거야.
심판이다.
그렇지.
편안하게 끝내줘.
여기서 한번 째고 피읍을 많이 가면 좋아. 정손 야소를 안 할 이유가 없어 이건. 아 근데 이거 사이온 세주 이성이 더 안정감 있긴 해. 왜냐면 사이온 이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없어. 타요 형님 미안합니다! 이대 동안 자리였던 정든 내 친구 야, 아, 지켜주리. 연승을 지키면은 골드는 복구가 돼요. 골드는 복구가 되니까 괜찮아. 이건 빼도 돼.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크산테 value가 높아. <clears throat> 다테 풀로 받을 수 있고 체력이 높아가지고 크산테 value 겁나 높아. 블루 크산테 필요 없어요. 블루 크산테는 필요가 없는 게 이미 공격 속도가 높아.
날 상대할 수 없을걸?
굳이 공격 속도가 높은데 더 추가할 필요는 없긴 해.
그럼요.
아, 야, 이, 와! 정령환님 부대맛이 아펠 이성은 좀 크산테 이성!
뭐야 이건?
맞아? 아, 어떻게, 어떻게 저게 되는 거야? 아, 내 눈이 잘못된 건가? 근데 같이 걷던 내 알만한 내 헌진 인생아 보내. 서풍 그냥 쏙 피해버리기. 그 상태 혹시 보여주나? 아! <clears throat> 안 보여주는. 자르반 찬 것도 크다. 자르반 공모 쓰고 죽냐? 나이스. 공모 쓰고 죽었다 자르반. 그 상태 두 개 쓰는 판단 어때요? 그냥 덱파워 기깔나게 보여주지 않아요? 여거지. 조금 방파장이긴 한데.
편안하게 끝내주마.
내가 봤을 때는 야스오가 큰일 해줘야 돼. 서풍 피했죠? 이거 상대방이 서풍 보고 있었죠? 아, 근데 자르반 이번 판에 쓰는 사람이 많네. 자르반이 너무 안 나온다? 난 자르반을 좀 찾고 싶은데. 잘 잡았다. 아, 근데 이거 전투를 좀 많이 못 싸웠어. 많이 못 싸웠는데? 일단 여기 불굴의 의지, 불굴의 의지가 있어가지고 크산테를 쓰는 게 좀 의미가 없다? 이렇게 가는 게 마, 맞을 듯. 이제 빼는 게. 왜냐면은 일단 자르반 공도 안 당하고 싶고 크산테 변수를. 와, 크산테 너무 빨리 녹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잡긴 했는데 케일 잡았고요. 상대방이 딜러가 또 보고 있나? 아트록스? 아, 이것도 살짝 못 싸웠어. 아, 안돼. <clears throat> 아, 근데 침장을 너무 개꿀이다. 침장 하나가 압박감이 장난 아니야. 침장 하나는. 자르반 찰게요 일단. 자르반 찬 거 의미 있죠? 야소. 그렇지, 야소 살았고. 야, 이거 아펠이 무조건 받아야 되나? 아, 깃발 받아야 되나? 일 대일인데? 가자! 나는 모르겠다! 뭐 어째! 그냥 가는 거지. 야삼 가고, 어? 일, 야삼 나오면 일 등하고, 아니면 저거!
짜자잔.
아, 아닌가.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공허가 내게 침범했군.
자, 야스오를
아, 집 팔고 차 팔고 하고 있어요.
네, 골드는 그렇게
아, 네.
예.
많지 않습니다.
야스오?
어, 한 장?
네.
자, 나오긴 했습니다.
한 장?
야스오?
야!
근데 여기서 붙지 않고 있고요.
쓸!
스, 오,
오!
안 나옵니까?
오!
아, 집 팔고 차 팔고 침대 팔고 의자 팔고 컴퓨터 팔고 다 팔고 마우스 팔고 키보드
어, 빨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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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요!
남은 건 야스오뿐인데 여기까지입니다.
팔고 아! 아예 다 팔아!
오케이. 몸풀기 나이스. 가볍게 뭐 이 등 스타트도 나쁘지 않죠. 전혀 아쉽지 않아. 몸푼 거야, 몸푼 거야. 몸풀기로 뭐 이 등 정도 한다. 어, 아, 이 등 정도? 역시 고라콩도 마무리 나이스. 야, 야. 좋아요.
네.
어, 네.
어, 정영왕 선수의 승리죠.
음, 이거는 이제 제리의 그
<laughs>
아, 네네네네네.
퍼포먼스를 한번
아, 네.
아, 보여주는.
보여주려고. 어쨌든 이 위권까지지 않습니까? 어, 그래도 고라파동이 대격변 이후에 정말 많은 또 승리를 쌓았고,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야, 뒤지겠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